네, 안녕하세요. 강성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요즘에 그록을 활용해가지고 그 AI 영상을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아- 자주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거를 이제 제가 왜 안내를 해드리냐면 지금 어, 무료로 마음껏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그록 에이아이 영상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데 무료 사용자가 대부분이십니다. 그런데 저희가 뭐 어, 구글 휘스키나 아니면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에서도 에이아이 영상을 무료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어, 하루나 아니면 한 달에 제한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제 그록이, 그록이 이제 지금 무제한, 이게 언제 다시 유료로 어, 전환이 될 수 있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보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나한테 맞는 툴을 좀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여러분들이 업무나 아니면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제가 교육, 교육할 때 제가 안내해 드린 거를요. 좀 여기서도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그록 사이트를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요. 지금 제가 몇 가지 어, 주의사항과 우리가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또 안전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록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좀 주의할 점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록은 아시다시피 어, 일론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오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의 그록입니다. 근데 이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록은 어, 일론 머스크의 성향을 닮아서 진짜 말할 수 있는 자유, 말할 수 있는 자유를 그 일론 머스크를 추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뭐 좀 물어보시면 답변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거나 종교적인 거에 대해서는 제미나이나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를 제한을 두고 회피하고 이걸 다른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지금 그록 같은 경우에는 욕도 잘하고요. 그 다음에 진짜 막말도 잘하고 그런 거 종교적인 거, 뭐 정치적인 거 그런 거 상관 안 하고 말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를 올바른 판단하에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린 학생들, 여러분들 자녀들 분들이시나 아니면 학생들 지도하시는 경우에서는 여러분들의 지도하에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진짜 보시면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좀 에이아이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자체보다도 에이아이를 어떤 용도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약이 될 수가 있고 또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진짜 이렇게 에이아이 기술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한, 사용하냐, 사람이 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안전하고 올바르게 사용, 어, 사용해 주셨, 사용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그록을 가지고 다른 거 안 하고 영상만 만드는 걸 제가 짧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록은 여러분들이 구글 크롬창에서 그록 검색을 해가지고 로그인 하시면 돼요. 회원 가입하시고 유료로 전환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록이라고 쓰시면 저는 아마 미리 그 회원 가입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네, 회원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저, 여러분의 지메일 계정이나 다른 이메일 계정을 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그거는 별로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사이트가 이제 됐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릴 건 뭐냐면 또 우리가 올바르게 사용하고 또 안전하게 사용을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자, 제가 챗지피티를 교육할 때는 그 안전하게 사용해서 특히 여기 첨부 클립에 우리 보안적인 이슈가 있는 자료를 올리는 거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안, 아, 우리가 쓸 수 있는지 안내해 드렸는데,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안내해 드린 게 설정에 들어가서 어, 내가 대화하는 것, 질문하는 것이나 아니면 첨부 파일을 올려가지고 하는 것을 학습을 하지 않도록 어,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 별도의 설정을 가서 이거를 비활성화 시켰어요. 그런데 이게 다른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는 그런 기능들이 별로 없거든요. 옵션이 별로 없어요. 근데 그록은 그걸 재능, 어, 제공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업무상에 저는 그록을 가지고 데이터 분석도 많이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자료를 자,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의 그 지금 홈 화면에 들어보시면 좌측 하단에 여기 동그랗게 여러분들의 프로필, 가입하신 프로필 있을 거예요. 여기 누르시면 설정이 보일 겁니다. 자, 설정에 들어가셔서 먼저 언어를 어, 가끔가다 아랍어 같은 게 나오는데요. 이 계정의 언어의 변경을 하셔가지고 한국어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한국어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컨트롤, 여기 보시면 또 좌측에 하단에 데이터 컨트롤이라고 있죠. 여기 컨트롤 들어가셔서 지금 모델 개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비활성화 시켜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면 이거 기, 이건 디바이스별로 이게 연동이 되어 있더라고요. 챗지피티, 어, 참고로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디바이스별로 별도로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그록은 그런 편의성을 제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제가 다른 건 안내 안 해드리고 영상 재밌게 <laughs> 만드는 방법 안내해드릴 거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어떻게 하냐. 자, 지금 여기 좌측에 보시면 패널처럼 이렇게 보이시는 사이드에 여기 상상이라고 있어요. 이 상상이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내가 올리고 싶은 거, 내가 어, 그리고 싶은 거를 글로 적으셔도 그렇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이거를 그냥 활용하셔도 돼요. 근데 이미지는 그렇게 이쁘게 그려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챗지피티에서 그 가, 그린 그림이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 제미나이 나노 바나나를 활용해서 그 그림을 미리 생성하셔가지고 그거를 응용하셔도 돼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먼저 우리가 지금 챗지피티에서 그린 그림을 가지고 하나 제가 이걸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어, 저는 아마 다운로드를 받아놨는데, 제가 어저께 아마 교육을 가서 <laughs> 요거 챗지피티에서 그린 그림 요걸 하나 지금 했어요. 제가 인천 가가지고 추석 연휴 때 찍은 거를 그 순정만화 스타일로 그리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 제가 이걸 올렸는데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laughs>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내가 일상에서 내가 이렇게 그 그림을 특히 여러분들이 아이들과 함께, 음, 아이들 사진을 그대로 활용하면 안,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사진을 이렇게 재밌는 애니메이션 볼까요? 되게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다운로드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다운로드가 됐는데요. 여기서 제가 이거를 요 대화창, 프롬프트잖아요. 프롬프트창에다 내가 하고 싶은 걸 치는데 남아있는 거는 항상 여기 남아있는 거는 뭐가 남아있냐면 최신, 가장 최근 거, 마지막 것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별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다 이제 뭐라 그럴까냐면 어, 지금 지금 제가 <laughs> 저를 되게 젊고 예쁘게 해줬는데 이걸 가지고 한국어로 만세 화이팅 이렇게 하자고 해볼게요. 근데 한국어는 잘 못해요. 제미나이 같은 경우는 좀 잘하고 소라는 좀 더 잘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어, 길을 누워서 누워서 바닥 모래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모래 바닥에 바닥에 누워서 하늘을 보면서 하늘을 보면서 한국어로 만세라, 만세라고 부른다.
이때 드론으로, 드론이 촬영하는 것처럼, 드론이 촬영하는 것처럼, 것처럼, 어, 영상, 촬영한 모습, 촬영한 것 같은 모습, 이렇게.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에서 실행 버튼. 그러면 또 이렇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죠? 네, 되게 빠른 속도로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여러분들이 이걸 무제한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제미나이나 아니면 소라투, 저도 아직 소라투를 그냥 젠스파크에서만 이용을 해봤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그록을 해가지고 지금 무제한으로 풀렸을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국어 잘 못할 거예요.
빨리 만세!
만세라고 하네요. 근데 얘가
빨리 만세!
이게 좀 어색하긴 한데, 근데 드론으로.
빨리 만세!
얼굴이 또 지- 어, 눕는 게 좀 부자연스럽죠? 네, 그쵸?
빨리 만세!
어떻게 <laughs> 얼굴이 뒤바뀌었어요. 그쵸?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기능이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제가 좀 끌게요.
빨리 만세!
보시면 여기에서 fun과 이제 노멀이 있는데 fun하게 재밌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그리거나 이미지를 업로드할 때 가끔 가다가 어떤 경우에는 십팔 세 미만이냐 십팔 세 이상이냐를 묻는데요. 이걸 하게 되는 경우에는 십팔 세 이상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자극적인 것, 스파이시라는 모드가 나와요. 그래서 자극, 자극적인 그 영상도 나오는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녀 있으신 분이나 이게 또 이제 너무 노출되는 모습이 있으면 별로 안 좋으니까. 자, 근데 여기는 이거를 아마 이게 어, 지금 이걸 아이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fun만 있습니다. 그래서 fun으로 한번, fun은 제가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fun으로, 어, 아니, fun 아직 안 했죠. fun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제가 올린 걸 가지고 얘가 fun 재미있게 영상을 만들어줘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드론 촬영하는 것처럼 해달라는데 그거 되게 잘하시지 않나요? 다만 이제 얼굴이 누워지는 장면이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그쵸? <laughs> 이게 좀 아직까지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네, 지금 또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해줘요. 네, 이것도 재밌으면 다운로드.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일- 업무에서 이제 공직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기업에서 어떻게 활용하시냐, 하냐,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 간단해요. 너- 저희가 너무 어렵게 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진짜 이거 씨앗처럼 아니면 티저처럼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 저는 이제 예를 들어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아니, 이제 저는, 어, 어, 제, 어, 제, 예를 들어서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홈페이지 같은 거 많이, 축제 같은 거 많이 이렇게 활용하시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안성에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성에 사는데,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안성 홈페이지 들어가 볼게요. 안성시청. 그러면 안성시청의 어, 캐릭터가, 안성의 캐릭터가 뭐냐면 바우덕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우덕이 같은 거, 바우덕이 캐릭터. 이거를 좀 응용을 해요. 그러니까 그 공무원분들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여기서 보겠습니다. 심벌 바우덕이 캐릭터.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하나 캡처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아까 전에 그록에다가 다시 넣는 거예요. 첫 새 창 다시 어, 여기서 채팅 그리고 상상해가지고 여기 아니 채팅이 아니죠. 상상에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첨부 넣는 데다가 다시 어, 그 캐릭터를 요걸 넣는 거예요. 그럼 얘가 또 자연스럽게 뭔가 만들어 줄 겁니다. 맨 처음에 하는 게. 그렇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면 돼요. 뭐라고 그랬냐면 동영상 만들기 여기 프롬프트 창에다가 어, 안성에 안성에서는 이제 포도가 사- 상징물이 어, 특산물이거든요. 그러면 어, 캐릭터가 캐릭터가 바우덕이 캐릭터가 포도를 포도밭에서 포도를 포도를 따면서 맛있게 먹는 모습 모습 그리고 한국어로 맛있다 이렇게 말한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여기 틀어볼게요. 이렇게 나와요. 지금 그냥 바로 업 첨부만 하게 되면 애니메이션이. 자, 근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팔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육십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자, 애니메이션, 이거, 아, 이건 안성의 이제 상징고, 그, 안성. 네, 포도를, 네, 요렇게.
맛있다.
그쵸? 재밌죠? 네.
맛있다.
맛있대요. 네. 자, 이걸 해가지고 또 다시 여러분들이 fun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맛있다.
자, 그리고 이제 기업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도면 같은 것도 이제 얘네가 잘 그리잖아요.
맛있다.
그래서 도면 같은 것도 자, 제가 일단 다른 걸로 넘길게요. 여기 상상에 들어가셔서 예, 저는 이제 요즘에 제가 차를 구매를 하는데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차가 어, 그 케이지엠의 트루스예요. 엠의 토레스.
쓱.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 차 지금 이미지로 들어가서 이걸 가지고 제가 마음에 드는 거 요거를 어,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가지고 이미지 복사를 해서 여기서 다시 모습 해가지고 어, 그냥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첨부 이미지가 자, 다시 할게요. 첨부 어, 첨부 페이지에 토레스가 도면 작업부터 처음 설계될 때 처음 도면에서 설계된 것, 설계되는 되는 것부터 그 다음에 자동차로, 이건 너무 잘못됐어요. 자동차로 완성돼요. 나가는 완성되어 해변가를 주행하는 모습. 이렇게까지는 한번 해볼게요. 도면에서. 자, 지금 이거는 되게 엽기적인 차네요. 그쵸? 이런 차가 너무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 안내해드리면 마지막으로 안내해드릴 거는 뭐냐면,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네, 지금은 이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여기다가 여러분 여러 번 이제 우리가 어, 보시면 여러분들 아마 경험해 보시면 알 거예요. 프롬프트를 한 번에 가지고 제대로 대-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대화하면서 그걸 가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에 좋은 결과는 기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 또 하나 마지막으로 안내해 드릴 건 뭐냐면 여기 제가 상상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스케치 그리는 게 있어요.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스케치 그리기 해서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아이랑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게 토끼라고, 토끼는 아니지만 이렇게 자, 사람도 아니고 나비처럼 그다음에 여기다가 강아지를 이렇게, 이렇게 강아지가 아니라 토끼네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완료 한번 해볼게요. 여기 분홍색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자, 꽃도 이렇게 완료. 그럼 되게 재밌어요. <laughs> 이런 걸. 자, 그러면 요거 동영상 만들기 해가지고 얘네가 그냥 우리가 움짤처럼 이게 이모, 그 뭐라고 하죠? 그 그래픽처럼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너무 시각적으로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들이 만든 걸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일 퍼센트.
보면 네. 그쵸? 이렇게 나오죠. 네. 재밌지 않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간단하게 이게 우리가 일상에서 활용하는 거랑 그 다음에 공무원분들이랑 아니면 재직자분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경험을 프롬프트에다 옮기시면 돼요. 에이아이보다 여러분들의 경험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를 프롬프트 창에다 여기 동영상 만들기 이런 데다가 넣으시면 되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